졸업사진.
유튜브 올리게?
어.
너 유튜버야? 예.
나 유튜버야.
서채 1, 2, 3, 4.
중간에 찍는 거.
어깨 힘 빼고, 자, 미소 살짝. 그렇지, 어깨 힘 빼고 턱만 깎아.
다리가 안 닿으시네요.
그렇지. 네.
이것이 바로 저죠. 다리가 안 나요.
내가 벌써 중3이라니.
그렇지.
나도다.
채원아, 똑같은 표정으로 10장 찍어봤자 의미가 없어. 어? 표정이.
부럽다. 나도 사고 싶다.
아니, 아까 키스하다 팔렸나 봐. <laughs> 야, 젖꼭지 나오는데? 뭐야, 등산의 목적이야? 아씨, 더러워요. 자고 일어났더니 너무 행복해.
레전드네. 야, 침대.
나도. 어. 야, 여기서 현감이 머리 냄새 좋댐.
맡아봐. 왜 그러세요?
나도 원해 천방. 어떤 거, 이 사람?
어.
뭐요? 싸우자고요? 뭐야? 내게 기억해 내게.
안녕하세요.
한번 걸쳐 찍어볼게요. 이렇게. 네.
개작네.
야, 우리 이거 나중에 보면 진짜 추억이라. 안 내면 지는 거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다
하시고 계셔요 지금. 너가 부르면서도 오글거려서. 아, 저 지금 약간 살인. 죄송합니다.
몰라. 아, 근데 생각 중이야.
브이로그?
사에 내가 올려줄게. 확대해서.
미래 축구 선수라고 올려.
미래 축구 선수.
미래.
누구 뽑았나요?
저요?
저요? 비밀 투표인데?
저요? 저요? 서채원이요.
아직 투표 안 한 친구.
여러분, 제 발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. 근데 그 김지우 발. 아, 근데.
<laughs>
야, 레전드야.
아니, 표정이 레전드인데? 아니, 니 맡아봐.
얘 한번 맡아보면.
<laughs>
근데
진짜.
야.
아, 야, 무슨 냄새야?
아니야, 근데 미안해. 김정태는 못 이겨. 아,
근데 나긴 한데 이발 냄새랑 섞여서 그래.
야, 무슨 냄새인데?
아니. 운동화 냄새나. 아니, 약간 축구화. 땀에 축구화. 근데 이거 어떻게 볼 수 있는 거야? 아, 뭐야? 이거 밴드. 아니, 한 일주일 정도 붙였다가 떼고 냄새 맡으면. 아니, 니 때문에 이거 한번 빨아야 되나.
페브리즈 빨면 돼. 뿌리면 돼.
어, 7분 남았어. 토할 것 같아.
야, 근데
진짜 내년에 들어온 거 하면 안녕부터 방출시켜.
얘들아, 인사해줘, 인사.
우리 아무 갑자기.
저희 굶겨서 연습시켰어요.
무슨 소리야?
저희 밥도 안 먹여줬어요.
맞다, 그 여친 있지? 쟤네 둘 다 남친 여친 있잖아.
아니, 안녕 잘했잖아.
잠시만요. 찍고 있어요. 잠시만요. 찍고 있다고.
잠시만요.
밴드부 화이팅! 기대돼! 김가연 화이팅! 자, 다음. 안녕하세요.
제 쌩얼은 이해요.
이곳을 떠나가는 사랑이여 낭만이 그리우면 내게 오라 푸르던 하늘 아래 아이들과 내가 뭐라고
안녕하세요.
넌 편집할 거야?
지금 많이 안 모였어. 내일 졸업입니다.
슬픕니다. 근데 뭔가 나 오늘 뭔가 안 울 것 같았어. 오늘? 아, 어제?
네, 안녕하세요, 서비입니다.
선생님 거잖아. 아는 거야, 너 어제 했잖아.
야, 근데 이거.
아니, 서채원 거잖아.
아, 뭐야?
근데 이거 너무 많이 빠졌는데?
버릴 수도 있어. 나 이러 못 참지.
다 해버리는 사진 다 찍고 있어요 지금.
어, 진짜.
임건 씨, 도장실 들어가서 어순이랑 손 쓰셨는데 그거 해명 좀 해주세요. 아! 아!
어순이 안 맞아요, 어순이.
솔직히 말하자면 건아, 내가 제일 낫지.
얘를 한번 죽여볼게요. 멀티도 빌릴 수 있는 거 없냐? 먹어보겠습니다. 학용품 지우개 만나요, 지우개. Eraser.
아니, 네, 졸업의 소감이 어떠신가요? 아니, 소감이요. 소감이 어떠세요? 네. 네, 졸업 소감이 어떠신가요?
예미병이요.
<laughs> 어떠신가요? 여러분들, 저 아무도 참여를 안 해주네요.
아니, 뭐하지?
우리의 에피소드가 찬란하게 막을 연다. 경은 너의 집 앞.
나 속을래. 이러면 근데 얘 기포 개 많이 생겨. 색깔 보소 맥주 되는데.
예. 우리 반 1호 커플.
오이. 아니.
그래. 여기 몰라? 몰라. 싸우기. 아, 이거. 이거. 아, 이거.
아니, 저기.
근데 이거는 그게 아니야.
안 된 것 같다고.
아, 뭐야. 아, 너무 싫어.
브이로그. 아니, 뽀뽀를 받아야지, 내 뽀뽀를. 내가 할래. 나도 뽀뽀할래.
아니, 씨발, 나 뽀뽀한다. 간접 뽀뽀. 조영서! 봐봐.
어떻게 알아? 준하 거 뺐잖아.
아니, 개웃기네, 진짜. 됐어, 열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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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.
아니야, 너 렌즈?
이젠 아니야?
내가 쌤이 교지에서 썼듯이 3년 동안 못 봐서 좀 아쉬웠고, 근데 쌤이 들어와서 봤을 때 되게 착하고 순수하고 그런 거 느낄 수 있었고, 쌤은 우리 반 수업 들어올 때가 진짜 제일 행복했고 고마웠다.
야, 나가.
야. 어? 소감이 어떠신가요?
매우 좋아요.
아깝네.
항상 제 밑이었어요. 내가 너보다 한 수 위야.
안 쓸게요.
공부 열심히 하고 저희 동영상도 시바시바 봐주세요. 시바시바는?
3학년 2반 유지서.